안녕하세요. 작가 김은미입니다. 오늘부터 삶을 크게 변화시키는 긍정 확언 사용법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루이스 헤이의 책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과 마음 그리고 말은 어떻게 우리를 바꾸는가. 전 세계 5천만 부 베스트셀러 작가 루이스 헤이의 성공 주문을 오늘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루이스 헤이는 책의 서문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나는 이 작은 책을 배우고 성장하고자 하는 사랑하는 독자들에게 바친다. 여러분 모두 평화, 사랑, 기쁨, 번영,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긍정 확언 사용법을 배워서 실천해 보기 바란다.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자기 확언의 힘에 대해 쓴 이 책의 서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날이다. 오늘은 기쁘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창조하는 날이다. 오늘은 모든 한계를 내려놓기 위한 날이다. 오늘은 당신이 삶의 비밀을 배우기 위한 날이다. 당신은 삶을 더 좋게 바꿀 수 있다. 당신은 이미 인생을 변화시킬 힘을 내면에 가지고 있다. 그 힘은 바로 당신의 생각과 신념, 즉 믿음이다. 이 책에서 나는 당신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생각과 신념이라는 도구 사용법을 알려줄 것이다. 자기 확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잠시 소개하고자 한다. 자기 확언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말로 표현함으로써 이루어내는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확언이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하거나 말로 표현하는 것들 가운데 많은 부분이 꽤 부정적이며 좋은 경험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있다. 만약 우리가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한다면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는 훈련을 하면 된다. 자기 확언은 우리의 삶에 열쇠를 가져다 준다. 그것은 변화를 위한 시발점이다. 자기 확언을 통해 당신은 잠재의식에 이렇게 말하고 있다. 나는 책임을 지고 있어. 난 알아. 내가 변하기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자기 확언을 한다고 말할 때는 내 인생에서 뭔가를 내려놓거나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 위한 단어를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자기 확언이다. 우리가 속으로 하는 말이나 내면의 대화는 자기 확언의 연장선이다. 당신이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자기 확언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은 말과 생각으로 자신의 경험을 창조하고 있다. 당신의 신념은 어렸을 때 학습된 습관적인 생각의 패턴일 뿐이다. 대부분의 신념은 저마다에게 잘 적용되고 있다. 하지만 몇몇 부정적인 신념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표현하는 능력을 방해할지도 모른다. 당신이 원하는 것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를 수 있다. 인생에서 원하지 않는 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부디 이것만은 알아주기 바란다. 매 순간 당신이 하는 불평이나 불만은 인생에서 원하지 않는 것을 불러들이는 부정적인 확언이라는 것을. 화를 내면 낼수록 당신은 인생에서 화가 더 많이 생기기를 원한다고 확언하고 있는 것이다. 매 순간 자신을 희생자라고 느낀다면 당신은 계속해서 죄책감을 더 느끼기를 원하는 쪽으로 자기 확언을 하고 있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있다면 자신의 말이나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기 전까지는 인생이 주는 좋은 것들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므로 생각하고 말하는 방식을 바꾸어야 한다. 지금 이 말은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의미는 아니다. 당신은 다만 좋은 것을 생각하고 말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을 뿐이다. 이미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경험을 창조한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당신의 부모님은 그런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당신에게 가르쳐 주지 못한 것이다. 당신의 부모님은 자신의 부모에게서 배운 대로 최선을 다해 자식들에게 삶을 바라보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 그러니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깨어 있어야 한다. 삶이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 당신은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우리 모두 깨어 있을 수 있다. 우리는 그 방법을 알면 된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 나는 이 책을 통해서 자기 확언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를 할 것이다. 그런 다음 세부적으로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 이를테면 건강, 돈, 사랑 등등과 관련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것이다.
이 책은 작은 책이다. 왜냐하면 자기 확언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기만 하면 삶의 모든 상황에서 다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정확하게 자기 확언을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자기 확언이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런 말 자체가 자기 확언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기를. 그들은 자기 확언을 읽고 말하는 법을 배운 뒤에 내가 가진 재산이 늘어나고 있다 라고 표현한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뭐 이래, 들어먹히지가 않잖아. 난 알아. 이런 말 따위는 소용이 없다고. 이라고 생각한다. 자, 당신이 생각하기에 내가 가진 돈이 늘어나고 있어 라는 자기 확언과 이런 자기 확언을 한다고 뭐가 달라져? 라는 표현 중에서 어느 쪽이 이길 것 같은가? 당연히 부정적인 확언이 이긴다. 왜냐하면 그것은 오랫동안 습관으로 굳어진 삶을 바라보는 방식의 일부분이기 때문이다. 때때로 사람들은 이 책에서 배운 대로 자기 확언을 읽거나 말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는 긍정적인 확언을 하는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에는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을 것이다. 만약 자기 확언을 하기는 하는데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는 데 쓴다면 자기 확언이 도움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불평의 확언은 언제나 이기게 되어 있다. 불평하는 확언에는 부정적인 에너지와 감정이 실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기 확언은 단지 과정일 뿐이다. 당신이 낮과 밤 시간 동안에 무엇을 하느냐가 더욱 더 중요하다. 확언하는 것들이 빨리 일관적으로 효과가 나게 하려면 자기 확언을 하는 횟수가 늘어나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긍정적인 자기 확언은 땅에 심은 씨앗과 같다. 땅이 척박하면 씨앗이 잘 자라지 못하지만 기름지면 풍성한 수확을 얻는다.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자기 확언의 효과가 더 크다. 그러므로 행복한 생각을 하라. 그것은 간단히 할 수 있는 것이다. 지금 하는 생각은 당신이 선택한 것이다. 당신은 생각을 선택했다는 것을 깨닫고 있지 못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생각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당신은 분명히 생각을 선택했다. 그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꾸면 된다. 지금, 오늘, 이 순간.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기로 선택할 수 있다.
당신의 인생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날마다 꾸준히 기분 좋은 생각을 고르기로 결심한다면 삶의 모든 분야에서 반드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다. 나는 매일 아침 내가 이끄는 멋진 삶을 위해서 감사와 축복을 하면서 깨어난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무얼 하든 관계없이 행복한 생각을 하기 위한 선택을 한다. 100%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75에서 80% 정도는 그렇게 하면서 눈을 뜬다. 그러면 내가 얼마나 인생을 즐기고 있는지 느낄 수 있고 날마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당신이 유일하게 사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우리는 오직 이 순간만을 통제할 수 있다. 과거는 지나간 역사가 되어버렸고 미래는 알 수 없는 일이다. 지금 이 순간만이 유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다. 그래서 영어에서 이 순간, 현재를 선물이라고도 칭하지 않는가. 나의 요가 스승인 마우런 맥지니스는 수업 시간마다 현재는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기분 좋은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재미있고 풍요로운 미래를 기대하겠는가? 지금 당신의 느낌은 어떠한가? 기분이 좋은가 나쁜가? 지금의 감정 상태는, 당신의 핵심 감정은 기분이 더 좋아지기를 바라는가? 그럼 좋은 느낌이나 생각을 떠올리자. 만약 어떤 식으로든 부정적인 감정, 슬프고 기분이 언짢고 괴롭고 화나고 두렵고 죄책감을 느끼고 우울하고 질투심이 생기고 비판적이고 등등을 느낀다면 당신은 잠시나마 우주가 가져다주는 풍요로운 흐름에 역행하고 있는 것이다. 비난하는 데에만 생각을 쓰지 마라. 다른 사람이 내 마음속에서 생각해 주는 것이 아니므로, 즉 나만이 내 마음속 감정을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므로 어떤 누구도 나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것이 또한 당신이 다른 사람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는 이유다. 이미 알고 있듯이 당신은 그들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다. 만약 어떤 사람이 생각을 통제해 달라고 하는 경우, 이를테면 최면, NLP 등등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다른 사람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당신은 당신이 가진 강력한 마음, 생각을 원한다. 당신은 오직 당신 자신의 생각만 통제할 수 있다. 생각은 자신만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당신이 생각하기로 선택한 것을 삶에서 얻을 것이다. 나는 기쁨과 감사라는 생각을 선택해오고 있다. 당신도 역시 삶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할 수 있다. 어떤 종류의 생각이 당신을 기쁘게, 기분 좋게 만드는가? 사랑, 감사, 행복했던 어린 시절의 경험들, 살아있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몸을 사랑으로 축복하는 생각인가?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진정으로 즐기고 있으며 내일이 설렘과 기대로 다가오는가? 이런 종류의 생각들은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행위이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기적을 만들어낸다. 이제 자기 확언에 대해 알아보자. 자기 확언을 한다는 것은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특정한 생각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을 말한다. 당신은 자기 확언을 통해서 사고 패턴을 바꿀 수 있다. 자기 확언의 긍정적인 문구들은 자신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단어를 통해 현실을 뛰어넘어 미래를 창조할 수 있게 해준다. 만약 당신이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라고 말한다고 하자. 그때 당신의 은행에는 돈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은 그 확언을 함으로써 미래의 풍요로움을 위한 씨앗을 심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이 확언을 되풀이하는 동안 이미 마음이라는 환경에 심어놓은 씨앗은 싹을 틔우고 있다. 바로 그 확언을 하는 행위가 당신이 원하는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밑거름이기 때문이다. 비옥하고 풍부한 토양에서는 당신이 바라는 것들이 더 빨리 이루어진다. 당신이 자기 확언들을 말할 때에는 현재 시제로 생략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전형적인 자기 확언 문구는 이렇게 시작한다. 나는 뭐뭇을 가지고 있다. 또는 나는 뭐뭐 하다. 만약 당신이 나는 뭐뭐 할 거야 또는 나는 뭐뭇을 가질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 생각은 미래에만 머물게 된다. 우주는 당신이 하는 생각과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당신이 원한다고 말하는 것을 그대로 제공한다. 항상 그것이 우주의 법칙이다. 마치 복사기처럼 내가 원치 않는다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원치 않는 것을 그대로 줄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확언하면 우주는 반드시 원하는 것을 들어준다. 이런 이유로 당신은 행복한 마음의 환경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우주가 행복한 일들을 보내줄 것이다. 당신이 기분 좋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가 더 쉽다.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매 순간 하는 생각은 매우 중요하다. 그러므로 귀중한 생각을 낭비하지 마라. 긍정적인 생각은 당신의 삶에 좋은 것을 가져다 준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은 좋은 일들을 밀어내버리고 원하지 않는 것들만 가져온다. 당신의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좋은 일들이 일어났다가 마지막 순간에 사라지곤 했는가. 만약 당신이 그 당시 자신의 마음 상태가 어떠했는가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 해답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긍정적인 자기 확언에 방해가 된다. 만약 당신이 나는 더 이상 아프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한다면 이는 당신이 원하는 좋은 건강을 위한 자기 확언이 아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진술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보자. 나는 지금 완벽한 건강을 받아들이고 있어. 난 이 자동차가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말을 하면 멋진 새 자동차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내가 어떤 자동차를 원하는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다. 가령 새로운 차를 가지게 되더라도 이내 그 자동차가 싫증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계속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부정적인 자기 확언을 했기 때문이다. 만일 당신이 새 차를 원한다면 이렇게 말하라. 나는 내 필요에 딱 맞는 매우 아름다운 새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 어떤 사람이 인생은 지겨워, 삶이 지긋지긋해 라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을 것이다. 만약 당신이 그런 말을 할 때 어떤 경험을 끌어들일지 상상할 수 있겠는가? 삶은 지긋지긋하지 않다. 당신의 생각이 지긋지긋한 것뿐이다. 그런 생각이 당신으로 하여금 삶을 끔찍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기분이 엉망으로 느껴질 때 당신의 인생에서는 어떤 좋은 일도 일어날 수 없음을 알아두기 바란다. 당신의 잘못된 인간관계, 문제들, 질병, 가난 같은 부족한 점들을 운운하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문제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은 문제가 생겨나게 된다. 잘못된 일 때문에 남을 비난하면서 사는 것 또한 다른 형태의 시간 낭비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의식과 생각의 법칙을 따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그리고 그 생각의 결과로 특정한 경험을 끌어당긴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기 바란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었을 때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 장소, 물건들, 환경이 변할 것이고 당신은 변화된 모습을 보고 경이로워하면서 기뻐할 것이다.
비난은 또 다른 형태의 부정적인 자기 확언이다. 자신의 귀중한 생각을 부정적으로 확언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부정적인 자기 확언을 긍정적인 확언으로 바꾸는 법을 배우라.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난 내 몸이 싫어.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내 몸에 감사해. 나는 돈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아. 돈은 내 삶에 풍족하게 흘러들어와. 나는 아픈 게 지긋지긋해. 나는 내 몸을 자연스럽고 생기 있는 건강한 상태로 돌아올 수 있도록 허락해. 나는 너무 살쪘어. 나는 내 몸을 존중하며 잘 돌보고 있어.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외로워. 나는 사랑의 빛을 내뿜고 내 삶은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 나는 창의적이지 않아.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예전에 미처 알지 못했던 재능을 발견하고 있어. 내가 하는 일은 지루해. 나에게는 새롭고 멋진 직업을 가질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어. 나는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 나는 긍정적인 변화의 과정에 있고 최상의 것을 받아들일 자격이 있어. 이것은 당신의 모든 생각에 대해서 걱정하라는 의미가 아니다. 당신이 처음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자신의 생각에 진정으로 집중하다 보면 자신이 한 생각들이 얼마나 부정적인가를 깨닫게 되어 놀랄 것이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보자. 그건 낡은 생각이야. 난 더 이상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겠어. 그런 다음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빨리 그 낡은 생각들을 대처할 수 있는 긍정적인 생각을 찾도록 하라. 명심하라. 당신은 가능한 한 많이 기분 좋게 느끼길 원하고 있다. 비참함, 분노, 비난, 죄책감 같은 생각은 자신을 불행한 존재로 느끼게 한다. 그런 생각들은 당신이 진정으로 없애고 싶은 습관일 뿐이다. 긍정적인 자기 확언을 방해하는 또 다른 장벽은 좋은 것들을 가질 수 없다는 생각이다. 지금 내가 충분히 좋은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8장을 먼저 읽어보기 바란다. 8장에서는 자존감에 대한 자기 확언에 대해 소개하고 있다.
8장에 있는 자기 확언을 자주 반복하여 읽고 써보기 바란다. 그렇게 하는 것은 자신이 가치 없다라는 느낌에서 가치 있다는 생각으로 바꿔줄 것이다. 그런 뒤에 당신이 한 자기 확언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지켜보라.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자기 확언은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해결책을 가져다 줄 것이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다음에 확언을 하길 바란다. 모든 일은 잘 돼. 모든 것이 나의 최상의 행복을 위해 잘 되고 있어. 이 상황에서 나에게는 좋은 것만이 주어질 거야. 나는 안전해. 모든 일은 잘 돼. 모든 것이 나의 최상의 행복을 위해 잘 되고 있어. 이 상황에서 나에게는 좋은 것만이 주어질 거야. 나는 안전해. 이 간단한 자기 확언은 당신의 인생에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상황이 힘들거나 몸이 아플 때 이 확언을 속으로 여러 번 되뇌거나 소리내어 말하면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를 접하고 나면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픈 마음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이런 개념들을 등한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자기 확언에 대해 말하는 것을 자제하는 편이 좋다. 당신이 이제 막 자기 확언을 시작했다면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성취할 때까지 자신에게만 집중하라. 그렇게 하고 나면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은미야, 내 삶이 정말 많이 변했구나. 많이 달라 보여. 요즘 뭘 하고 있었던 거니? 당신이 자기 확언의 원리를 이해해서 삶에 적용하여 그 원리로 살 때까지 이 소개 부분을 여러 번 읽어보기 바란다. 또한 자신에게 가장 많이 와닿는 장에 초점을 맞추어 특정 부분에 대해 자기 확언을 연습해 보기 바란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 확언 문장을 만들어 보기 바란다. 지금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자기 확언 문장은 다음과 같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좋게 느낄 수 있다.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좋게 느낄 수 있다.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다음 시간에는 자존감에 대한 내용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